좋은 아침 성경 일독 캠페인. 이 정도의
이 정도는 알고 가자.
자, 오늘도 성경 여러분 읽으시고 출발하셨습니까? 오늘은 역대상 28장.
8장입니다. 예, 28장부터 끝나는 거죠.
네. 여기서 이제 끝나는 거죠? 네.
29장에서 끝나고 역대하로 이어지는데요. 사실 역대상하는 뭐 다른 열왕기상하나 사무엘상하도 그렇지만 중간에 끊어지는 게 크게 의미는 없어요. 원래부터 한 권으로 된 책이고요.
근데 왜 나눴을까요?
이게 두루마리가 길이가 이제 나중에 처음에는 두루마리 형태가 아니었던 건데 나중에 이제 후대에 두루마리로 정리를 하게 되잖아요.
아, 네. 네. 네.
아마도 이건 추측이지만 두루마리 길이라는 게 제한이 있습니다.
네.
책자 방식은 뭐 계속 넘기면 되는 건데 그래서 이제 중간에 이렇게 끊어지게 된 것 같아요.
네.
아마도 이제 역대상 28장 29장은 다윗이 계속해서 성전을 준비하는 건데요. 어제 읽었던 27장까지 이제 사람을 준비했죠.
네.
그러면 사람 중에 제일 마지막에 이제 준비하는 사람이 아들 <laughs> 솔로몬을 이제 준비시켜야겠죠. 그렇죠?
네.
그래서 28장이 솔로몬을 준비시키는 부분이에요. 중요한 거는 저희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 성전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무엇인가 요것도 생각해봐야 하고요. 요 본문을 읽으면서 아, 신약에서의 성전은 우리 공동체를 의미한다. 건물 자체가 아니구나 하는 걸 알아야 하는데 또 한 가지 이 역대기가 쓰여지는 시점에서 그 사람들에게 있어 성전은 무엇이었을까? 그 사람들에게 도대체 무슨 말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역대기는 성전을 강조하고 있는 걸까?
네.
특히 지금 성전이 파괴되고 다시 지어졌지만 뭐 별로 약간 볼품없는 그런 시점이거든요.
네.
이제 학개와 스가랴, 아마도 역대기는 학개 스가랴보단 더 뒤쪽일 거예요. 성전 완공 이후에 쓰여졌지만 말로는 성전이 완공됐지만 굉장히 볼품없는 성전입니다.
음.
그쪽은 스룹바벨 성전이라는 것은 이 사람들에게 왜 성전을 강조할까? 이 생각을 해보면요. 성전이 그러면은 그 전에 어떻게 인식됐었는가를 생각해봐야 돼요. 그 전에 사람들이 성전을 뭐라고 생각했을까?
음.
크게는 이제 두 가지입니다. 성전에 대한 생각은 한쪽에서는 그 건물 자체를 성전이라고 정말 이 건물을 통해서만 하나님이 일하시고 이 건물 안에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성전에서만 거하시는 분, 이렇게 생각하는 게 있겠죠. 또 한 가지로는 정반대로 그걸 비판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음.
특히 이제 예언자들이 그랬는데 예레미야 같은 사람이 저희가 나중에 이제 읽겠지만 7장에서 이것이 성전이라 성전이라 성전이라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뭐 이런 이야기를 성전 앞에서 외쳐요.
어.
성전에 들어오는 사람들한테.
네, 네.
그러니까 이 건물은 성전이 아니다 막 이런 말을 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다 보면 이제 뒤쪽에 예언자들의 메시지만 보고 그냥 생각해 보면 아, 성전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구나. 성전은 별로 필요가 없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
네.
그런가 하면 정반대쪽에서 앞에 메시지만 생각하면서 이 건물이 정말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사실은 이 시대에 그러니까 성전 파괴 이후 재건된 시점에서 백성들에게 성전의 본질이 무엇인가 알려주는 건 정말 중요하거든요.
음.
성전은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이 그 건물 자체의 본질이 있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면 저희가 뭐 이 동네에다가 학교를 지어달라고 하는 거예요. 이 동네에 뭐 학교가 없어가지고 학교를 지어주세요. 그럼 학교가 없는 동네에 학교가 있어야만 하는 곳이죠. 그 학교가.
네.
그렇죠?
네.
있어야 하죠. 학교가. 그러니까 막 학교 지어달라고 하는데 그 학교 지어달라는 말이 다만 건물만을 의미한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음.
건물 지어놓고 만약에 그 안에서 일어나야 할 일이 일어나지 않으면 그건 그냥 학교 건물이에요.
그쵸. 선생님도 계셔야 되고. 응. 그쵸. 맞아. 그렇죠.
학교가 아니에요.
맞아.
그것처럼 성전은 있어야만 하는데 그 성전의 본질은 건물 자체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음. 그쵸, 그쵸.
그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야 하는가가 중요하죠.
음.
그것을 이 역대기는 슬쩍슬쩍 보여줘요. 조금 더 첨가한 부분들 같은 것들을 통해서.
아. 네.
예를 들면 이 성전 준비하는 부분은 열왕기나 사무엘하에 아예 없는 부분인데 여기 넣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여기서 이런 말을 합니다. 다윗이 자기 아들 솔로몬에게 내 아들 솔로몬아, 9절에 너는 네 아버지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깊은 뜻으로 섬겨라. 여호와께서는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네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고 만일 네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실 것이다. 이런 말들은 분명히 열왕기에도 있지만 그러나 여기서처럼 다윗이 솔로몬을 가르칠 때도 이렇게 가르쳤다 라는 것들.
음.
성전이 있다고 해서 그 성전의 존재 자체만으로 하나님이 네 편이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게 하기 위해 성전이 존재하는 거죠.
음.
성전의 역할은 그거죠. 마치 학교의 역할이 가르치는 것처럼 성전을 통해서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게 이끌어주는 것입니다.
네, 네.
그리고 다윗이 막 자세하게 가르쳐주는 거예요. 28장에서 솔로몬을 준비시키면서 금은 얼마나 들어가고 은은 얼마나 들어가고 여긴 어떤 나무로 하고 여긴 어떻게 만들고 막 자세히 가르쳐줍니다.
음.
그리고 29장에서는요. 이 건축을 하기 위해서 돈도 다윗이 미리 모아놓습니다. 금과 은을 모아놓는 거죠. 다윗이 제일 먼저 돈을 냈다고 해요.
음.
29장 3절에서 성전을 위해 준비한 이 모든 것 외에도 내 마음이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함으로 내가 사유한 금과 은으로 내가 먼저 드리고요.
아.
다윗이 드리니까 6절에서 모든 가문의 지도자들과 모든 지파의 지도자들과 천부장과 백부장과 사무관과 백성들 한 명 한 명이 다 즐거이 기쁘게 이제 자기들도 가지고 오게 됩니다.
음. 네.
그렇게 해서 막 모인 다음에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죠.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습니까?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왔으니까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입니다.
하면서 백성이 막 기뻐하면서 잔치를 벌이게 되고요. 여기서 솔로몬에게 왕으로 기름을 붓습니다.
음.
사실 23장에서 한번 기름 부어서 왕이 세웠다고 했는데 한 번 더 기름을 부어요.
네.
솔로몬에게.
그러네요.
이 재밌는 거는 사실은 솔로몬이 기름 붓는 장면이 열왕기에서는요. 약간 피 튀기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음.
열왕기상 1장에서 시작하자마자 솔로몬이 기름 붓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때 아도니야라는 솔로몬의 형이 자기가 왕이 되겠다고 반란을 일으키는 타이밍에 솔로몬이 이제 나가서 따로 기름 부음을 받고 솔로몬이 기름 부음 받았다는 소식을 듣고 약간 내전이 일어나서 아도니아파를 숙청하고 뭐 아도니야만 살려줬다가 나중에 결국은 아도니야까지도 이렇게 막 굉장히 피 튀기는 사건들이 일어나거든요.
음. 아, 맞아. 네. 네, 네. 맞아요. 음.
열왕기에서 솔로몬 기름 붓는 장면은 굉장히 좋지 않아요, 느낌이.
음.
그런데 역대기에서는요, 그런 이야기들이 다 없어요. 그냥 솔로몬 기름 부음 받을 때 이렇게 성전 건축과 연계되어서 성전 건축을 준비하면서 솔로몬이 기름 부음을 받고 그때 크게 기뻤다.
와. 음. 음.
이거는 둘 중에 하나가 역사를 왜곡한 게 아니라 이 두 가지가 사실은 이 일들이 다 일어났겠죠. 백성들이 기뻐하고 솔로몬과 함께 막 기름 붓고 이런 장면도 있고 그러면서 또 아도니야는 아도니야대로 또 반란을 했다가 죽고 뭐 이런 사건도 있었을 텐데 그렇죠.
옆에서는 또, 예. 음. 좋은 것만 일단.
관점이 다른 거죠. 두 개가 기록하는 내용이 다른 겁니다.
네. 음.
이렇게 해서 역대하로 넘어가요. 역대하로 넘어가서 솔로몬이 왕위에 오르자마자 아까 말씀드렸지만 솔로몬의 왕위를 다루는 열왕기상과 역대하가 둘 다 같은 내용을 다루지만 역대하는 시작하자마자 정말 분위기가 좋아요. 그래서 1000마리의 희생제사를 드리고 1000번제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이제 번제를 1000번을 이렇게 순서대로 날짜마다 1000일 동안 뭐 이런 1000일 동안 약간 군대 같은 느낌인데 <laughs> 1000일 동안 그런 게 아니고 이제 1000마리의 희생제사를 한 번에 훅 이렇게 드렸는 걸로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1000일 동안. 음. <laughs> 네. 네. 음.
그리고 이제 1000마리의 희생제사를 드리니까 하나님께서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제가 지혜와 지식을, 백성을 재판할 수 있는 지혜와 지식을 바랍니다. 와, 네가 장수와 부귀 영화 명예를 구하지 않고 이걸 구했으니까 내가 너에게 이것 가지고 다른 것도 주겠다. 약간 금도끼 은도끼 느낌이기도 한데요.
음.
<laughs> 여기서 중요한 지점은 솔로몬이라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구한 것이 그냥 단순히 지혜와 지식이 아니에요.
<laughs> 네. 음.
그냥 똑똑하게 해주세요 이게 아니고요. 왕으로서 백성을 다스리게 하기 위한.
음. 잘 다스릴 수 있도록.
왜냐하면 자신의 위치를 다윗이요.
네.
사실 오늘 저희가 읽을 부분 특히 28장에서 솔로몬에게 다윗이 계속 가르치는 게 뭐냐면 네가 왕이 되는 건 너를 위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음.
네가 왕이 되는 건 너를 위한 게 아니라 백성을 위한 것이고 성전을 짓게 하기 위한 것이다. 그러니까 솔로몬도 아는 거죠. 내가 나를 위한 걸 구할 타이밍이 아니구나 지금.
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내게 필요한 것은 백성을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이다. 우리도 또 생각해 본다면 우리를 하나님이 왕으로 삼아주신 거라고 할 수 있거든요.
네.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다.
제사장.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하고 일단 아담에서부터 시작해서요.
음.
아담도 그렇고 아브라함도 그렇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의 내용을 잘 보면 우리를 통해서 복이 흘러간다.
흘러가는.
너는 네가 복 받는 게 아니라 너는 복의 시작, 근원이 될 거다. 너를 통해서 복이 이제 가는 거죠. 이게 왕 같은 역할입니다. 아담에게 하신 말씀도 땅을 다스려라. 왕이거든요. 왕. 우리 그리스도인들 한 사람 한 사람이 가진 것이 왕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왕권의 본질은 뭐냐면요. 내가 나를 위해 사는 사람은 왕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을 왕이라고 말할 때 그것이 무슨 막 떵떵거리면서 사는 그런 왕이 아니고요.
떵떵거리면서, 예, 예. 네.
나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왕으로 세워주시고 나를 위해서 택하신 것이 아니라 백성을 위해서 왕을 세우는 거죠.
백성들을 위해서. 아, 맞습니다.
예, 그렇게 역대하 1장에서 솔로몬이 지혜와 지식을 얻고 역대하 2장에서 성전 건축을 이제 준비합니다.
네.
솔로몬도 나름대로. 다윗이 다 준비해 놓은 것 같은데 이제 또 솔로몬 나름대로는 나무가 또 필요하지 않습니까? 두로 왕. 원래 이제 저희가 <laughs> 익숙한 이름은 히람인데 여기선 또 후람이라고, 예, 다 말씀드렸지만 역대기에서는 사람 이름이 발음이 바뀌었어요.
네. 아, 후람. 음.
이게 워낙 시대 차이가 좀 커서. 그래서 두로왕 후람, 히람 같은 사람입니다. 두로왕 후람에게 말해서 내 아버지를 당신이 도와주고 당신 아버지가 계속 도와줬던 것처럼 나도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후람이 너무 좋아요. 당연하지. 그러면서 백향목을, 레바논의 백향목, 두로라는 나라가 레바논에 있는 나라인데 지금은 레바논이 국가 이름이잖아요.
음.
그런데 이제 당시에는 레바논이 지역 이름이고 나라 이름은 두로니 시돈이니 이런 나라들이 있었어요.
음. 네.
이 두로 왕 후람이 백향목도 주고 기술자들도 보내줍니다.
음.
그래서 이제 건축이 드디어 3장부터 시작되는 거죠.
네.
이 건축이 시작되면서 뭐 제일 먼저 설명되는 것이 지성소 안쪽에 있는 언약궤거든요. 그 언약궤 뭐 자세한 내용은 저희가 건축에 대한 건 내일 더 쭉 <laughs> 내일은 하루 종일 이제 내일은 건축 내용이지만 오늘 잠깐 그 부분에서 하나만 말씀드리자면 이 법궤를 지키고 있는 그룹들이 나오거든요.
네. 네.
이 그룹이라고 하면 저희가 흔히 생각하는 건 천사예요. 천사.
천사, 예.
그런데 사실 성경을 보시면 구약에서도 그렇고 천사라는 단어가 따로 있고 그룹이라는 단어가 따로 있어요.
음. 어.
그래서 그룹, 스랍 이렇게 천사의 일종의 종류처럼 느껴지기도 하는데 천사는 쉽게 말하면 역할이 다르고요.
네, 예. 음.
생긴 것도 달라요.
네.
천사는 이렇게 막 날개 달려서 날아다니고 이런 느낌 아니고요.
네, 아니에요?
<laughs> 천사는 보통 사람과 같은 모습으로 하나님의 사자 역할을 합니다.
아니. 네. 음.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사람에게 나타나서 알려주거나 뭐 날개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전달자 역할을 하는 사람이 하는 하나님의 종이 천사라고 할 수 있고요.
네. 음. 네.
그룹은 뭔가를 지키는 문맥에서 등장합니다.
아, 네.
주로 이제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창세기 3장에서 실낙원 사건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낙원을 잃어버리는, 에덴 동산을 잃어버리는데 그때 에덴 동산에 있는 그 생명나무를 지키도록 그룹들과 두루도는 화염검을 도와서 지키게 하시고요.
음. 아. 아. 예.
그룹은 그래서 항상 뭔가를 지키고 막는, 차단하는 역할을 합니다.
음. 네.
이 지성소 안에 법궤가 있는데요. 그 법궤 위에 있는 뚜껑, 이 속죄소라고 부릅니다. 속죄소를 그룹 둘이 지키고 있는 것, 막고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날개로 덮어버렸어요.
네.
그러면 이제 이게 숨겨진 거예요. <laughs> 그렇죠.
음.
속죄의 장소인데 여기는 정말 감추어진 곳이 되는 거예요.
그 모형을 그렇게 만들었다는 건가요?
그렇죠. 그룹의 모형을 금으로 만든 건데 왜 그러냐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인간이 직면하게 되면 인간은 버티지 못하는 거죠.
아, 예. 네. 아. 그 옛날에 뭐 눈이, 예.
예, 그래서 뭐 이사야 같은 경우도 나는 죽게 되었다 막 이렇게 말하고, 그런데 이 속죄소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있는 속죄소 되심으로 죽었다 부활하심으로 십자가 위에서 공시되었어요.
네네. 음. 네.
그동안 감춰져 있던, 그룹들이 감추고 있던 그 속죄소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서 공개되는 거예요.
네. 휘장이 갈라지고, 예.
요걸, 그렇죠. 로마서가 요거를 표현하고 있는데요.
음.
지금은 일단 모양만 좀 익숙하고 로마서 할 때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네.
예, 그 위에 뚜껑에 두 마리의 두 마리라고 하면 안 되죠. 두 명도 아니고 마리도 아니고, 그룹은 왜냐면 사람 모양이 아니에요.
<laughs> 뭐라 그래야 되죠? 네.
그룹이 에스겔서에 보면 모양이 사람 얼굴도 있고 짐승 얼굴도 있거든요.
네.
그룹이.
어.
그래서 어쨌든 둘의 그룹이, 그렇죠.
날개가 있는 애는 걘가요, 아직도?
날개는 있고, 예, 그룹이 지키고 있다.
<laughs> 네. 음.
이렇게 머릿속에 이 모양을 그리시면서 3장부터 읽어나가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오늘 역대상 28장부터 역대하 2장까지, 3장까지, 네, 3장까지 읽으시고 읽었어요.
3장까지입니다. <laughs> 예.
출석 체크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선생님과 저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